학원 내의 사상운동을 어떻게 할 것이겠습니까? 이 문제를 김 선생님께서 계속하여 말씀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학원 내의 학생의 사상운동 경향을 보면 자연과학계통 학생들은 자연과학만을 위주로 알고 사회과학을 등한시합니다. 가령 문화사 시간 하면 형식으로 듣지 그것은 중점으로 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연과학계통은 사상이 약하다고 볼 수가 있지요. 학원 내에서는 사상 클럽을 통해서 기본 계몽 운동을 시키고 그러는 것보다도 가령 기독학생회나 호국단 같은 클럽이 있는데 내 생각에는 호국단 가지고는 안 될 줄 알아요. 지금 영문과 국문과 학생들이 자발적인 연구기관을 갖고 있는데 학교에서는 그냥 인정하고 가만히 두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는 클럽을 통해서 사상을 전면적으로 연구하게 하는 것, 한편 학생들의 그릇된 퇴폐적인 무질서한 기풍을 일소하고 학원에 있어서의 도의와 규율과 징역한 기상을 존상하는 건전한 교풍을 수립하는 일이, 말을 바꾸면 새로운 민주국가의 학생다운 기풍을 세우는 일이 정상적인 사상운동 전개의 전제가 될 것입니다. 학교에서는 형식적인 사상운동을 전개하지 말고 그것을 일으킬 전면적인 기초를 닦고 이 새로운 생활운동, 윤리운동을 통해서뿐 자각적인 사상운동을 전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반 사상운동과 관련해서 특히 부녀 사상운동에 대해서 박 선생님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여자인 만큼 부녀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한 개인의 사상이 모두 건전하다면 그 국가가 건전한 것과 같이 사상이 건전한 사람이 많아야 가정의 사상이 건전할 것이고 또 사상이 건전한 가정이 많아야 그 사회의 사상이 또한 건전한 사회가 될 것이고 건전한 사회가 많아야 거기에는 건전한 국가가 잡힐 것인데 어떠한 개인의 사상 건전이라는데 대해서 생각한다면 참 장래를 내다볼 때 우리는 지금부터 건설적으로 나가야 되겠는데 특히 여자들의 책임이 중대하다고 생각이 되어 참 가정에 있어서 그 어머니의 책임이라고 하면 어머니는 사람을 만들어낸다고 할 터인데 이것은 자동차 운전수와 같고 만경창파의 등대와도 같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을 만드는 어머니의 책임은 그만큼 중대한데 내 아들, 딸에게 참 좋은 건전한 사상을 주어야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오늘날 사회가 여러 가지로 무질서하게 된 이 환경 속에서 우리 부녀자들이 지나친 데가 많아요. 가령 여러분이 신문지상을 보셨겠지만 요즘 부녀들이 댄스들을 한다고 해가지고 어떠한 집에 모여서 남녀가 춤을 추다가 경관에게 발각되어서 유치장에 들어가서 29일 구류하게 되었다는 보도를 신문에서 볼 때마다 참 야단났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혼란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이것을 생각해 볼 때에 감히 무섭고 이것을 어떻게 바로 잡아 볼 것인가 걱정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들의 사상을 건전하게 지도할 수 있을까? 생각할 때 생각만 하고 실천을 못해서 괴롭습니다만 한 반을 조직해서 어머니와 부녀를 모아서 사상 계몽 운동을 해야겠어요. 한 주일에 한 번씩 모이기 어렵다고 하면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사상 계몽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느끼고 있어요. 이래야 일반 사회의 사상운동이 되지 그렇지 않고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가족제도로 되어 있는 가정환경에서는 주부가 사이가 없어요. 책을 좀 보아야 사상면으로도 시대성에 배합되고 건전해질 텐데 그렇지 못하니까 반조직을 통해서 사상계몽 운동을 시켜야 되겠다고 생각해요. 또 지나간 6.25 사변 때 하루에 80여리씩을 농촌에서 걸어오며 느꼈는데 우리 한국은 팔활이 농촌인데 농촌에 들어가서 사상계몽, 생활가에선 종교운동을 추진해야 되겠어요. 나는 기독교인인 만큼 이 세 가지 운동을 농촌을 중심으로 해서 나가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발전이 없고 또 사상운동의 큰 성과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배 선생님께서 일반 농민 노동자를 상대로 한 사상운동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나라에 있어서 노동자 농민에 대한 계몽운동이랄지 교육운동에 대해서는 정당이나 사회단체, 청년단체도 많지만 정말 이 방면의 교양운동을 너무나 등한히 하고 있었습니다. 사상운동에 근본을 둔 운동일지라도 문화운동이 강력하여야만 저절로 사상운동도 잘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의 문화 보급운동은 사상운동과 병행해서 힘쓰지 않으면 안 되는 방법으로 생각합니다.
나중 문제로서 정부 당국에 대한 사상운동을 하는데 있어서의 건의사항은 한 분씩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까 말한 것을 거듭하는 것 같은데 소위 정부 당국으로 말하면 지도자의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지도층이라는 것이 공정하고 협동적인 행동으로 나오면 대중은 거기에 이끌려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공산 진영을 본다면 지도층, 핵심 조직이라는 것이 견고하고 그 단결이 굳기 때문에 대중이 거기에 끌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한말에 부패하고 나라가 망한 것은 간단한 이유입니다. 지도층 내부가, 즉 위정자 자체가 당연하지 못한 까닭에 그 사이에 파쟁이 서로 일어나고 분열이 있고 하니까 민중은 여기에 딸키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래서 민중은 민중대로 유리하였기 때문에 결국 나라가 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지도층이 먼저 공고한 협조정신과 단결을 해가지고 대중을 옳게 지도한다면 대중은 자연히 거기에 순응하고 협력할 것입니다. 민의에 대해서 모범을 보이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입으로만 프랭을 세우는 것보다도 지도층 자신이 말보다도 행동으로 실천함으로써 대중이 저절로 따라갈 것입니다. 그저 대중더러 옳은 길만 나가라고 해서는 도저히 실행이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평범한 말입니다마는 평범한 가운데에 심각한 의의가 있습니다.
결국 사람이 바로 서야 되겠는데 우리 사범대학이 이야기를 하나 하지요. 사범대학은 소위 교육자를 양성하는 기관이므로 사범대학 학생이나 전체가 참 살아나가는 면에 있어서 서로 도움는다는 건실한 생활 신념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아까 박 선생 말씀과 같이 부녀층이라든지 일반 농민을 계몽하는 일은 대단히 좋은 일인데 구체적 방안을 말씀 안 하셨어요. 아마 청년단이 나간다든지 사상지도원이 나간다든지 할 수 있지만 아마 그것 가지고는 실제로 어려우리라고 봅니다. 공무원 훈소라든지 좋은 기관이 있지만 우선 농촌에 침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농촌에 침투하려면 국민학교 선생들을 동원해서 어린애들만 가르칠 것이 아니라 어른들 또는 가정까지 들어가서 자기 촌락이면 자기 촌락에 들어가서 계몽할 때 그 촌민들은 정신적으로 윤리적으로 감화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촌에 딴 기관을 두는 것보다도 국민학교가 있으니까 그 국민학교를 바로잡는 것이 전반적인 전민중을 바로잡는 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범대학을 강화해서 비단 학생만을 가르칠 것이 아니라 일선에 있는 국민학교 교원을 재훈련해서 상설기관을 만들어서 훈련을 시키는 것보다 영어다 무엇이다 가르치는 그것보다도 중점을 두는 것이 사상계몽이랄지 인간개혁을 하는데 촌락의 스승이 되라. 그래서 우리 사회 이상을 실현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나 가르치고 월급을 받아서 한가하게 술만 먹지 말고 이 사람들을 자기 제자의 본이 되게 할 뿐만 아니라 촌락의 문화 계몽을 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새로운 어떤 기관을 만들지 않고 할 수 있는 가장 쉽고 지극히 자연스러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국민학교 학생들만 가르치고 말 것이 아니라 자기의 여유를 타서 새로운 생활 개선 운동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요즘 하고 있는 신생활 운동은 제가 보기에 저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정말 촌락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모아서 새로운 사람이 되도록 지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일은 사범대학이 맡아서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지금 맡아서 하더라도 힘이 없습니다. 좌우간 사범대학만을 믿는 것보다도 우선 사람을 바로잡는 면을 정부가 생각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상운동을 전개하는 데 있어 건설적인 광범위한 이야기를 많이 한다는 것보다는 우선 헌법을 잘 실천하도록 하는 사상운동을 활발히 하는데 따라서 큰 좋은 영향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정부의 방침을 보더라도 이런 점에 있어서 사상선전이라든지 구국대책이랄지 여러 가지 정화운동을 다하고 있지만 진작 일반 민중이 이에 따라서 계몽이 되고 의식 향상이 된다면 정부에서 일하기도 순편하겠지만 그에는 여러 가지 폐단을 수반하는 것도 숨길 수 없는 사실입니다. 민중을 대상으로 하는 것은 만드는 것, 새로 생기는 것은 민중을 괴롭게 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가령 지금 김 선생 말씀대로 국민학교 선생과 긴밀한 연락을 해서 교양운동을 한다든지 계몽운동을 전국민적으로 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소학교 교원들의 질의 저하, 생활상의 인고, 다망과 무가는 그런 열정을 바칠 처지가 못됩니다. 결국 그 지방 소학교원들의 후원을 얻어서 그 지방 성학자, 열성 청년들의 활동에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지방 개량에 힘쓰고 지방 발전을 위하여 성심으로 노력하는 자만이 그 지방민의 관심을 살 수 있고 그러함으로써 자기 발신의 기초도 닦아지는 것이니 건실한 정치운동자, 정치단체도 앞으로는 돈을 쓰고 감투를 파는 이보다는 이 방면에 힘을 기울이는 것이 운동의 효과를 가장 확실히 거둘 수 있을 겁니다.
정부에서 돈 써야 됩니다. 사상지도원 같은 기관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정부에서 돈을 내서 사상지도기관을 촌락마다 두고 계몽하도록 해야 됩니다. 학교에 나오는 선생이 이 부락 사람을 지도할 수 없습니다. 하니까 이 운동을 전개하려면 정부가 해야 됩니다. 자, 이 사람도 농촌운동을 많이 해보았습니다마는 별로 효과를 보지 못하였습니다. 각 기관의 힘을 얻어서 심지어 경찰을 시켜서 해도 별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무슨 책자를 발행해서 정신적 지도를 한다든지 하는 것은 모두 안 되는 일입니다. 요는 정부에서 사상지도기관을 확대해서 군, 면, 부락까지 조직을 해서 충분한 예산을 내야 됩니다. 나는 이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현재 사상지도원에서 전문위원회를 두었습니다만 그분들이 모두 맡은 책임을 다 할 수 없습니다. 분과로 갈라서 역사면 역사, 철학이면 철학을 연구하게 모든 조건을 준비해야지. 지금 나쁘게 말하면 대학 교수들을 강제로 불러서 되는 대로 일을 맡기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문교부 예산 관계에 대해서 어떤 소관에 기고한 적도 있습니다마는 지금 문교부 예산으로 보면 전쟁 예산이라 하여 문교 사업이 너무 등한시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상 지도를 한다든지 전쟁의식을 안양한다든지 국민에게 올바른 이념을 가르친다든지 이런 면을 소홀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육기관, 교화기관을 통하여 사상의 통일을 책하고 전투의식을 경옥해 하는 것은 좋을 줄 알겠지만은 임갈굴절식으로 병사훈련이 더 급한 터이라 사상선도와 이념 확립에는 힘이 미치기가 어려봅니다. 무엇 까닭에 공산군과 싸운다는 그 의식이 학교와 사회에서 벌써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물론 그럴 겨를도 없었지만은 교육기관을 통해서 목적의식의 무엇이라는 것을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국가 기본 방침이라고 생각하고 이 방면에 대하여 정부에서 많은 예산을 활용하지 않으면 안 될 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끝을 맺겠습니다. 장시간 좋은 말씀 많이 들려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